요즘은 제가 잘 하지 않는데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거의 분기에 석 달에 한두 번 정도는 했던 것 같아요. 오래된 사진첩, 오래된 사진들을 찾아보고 그랬던 적이 있어요. 10년 전 사진, 20년 전 사진부터 이렇게 본 적이 있었어요. 옛날 사진을 보게 되면 추억에 젖잖아요. 그리고 추억에 젖기도 하고 또 그때로 돌아갈 수 없지만 그 시절에 느꼈던 감정이 조금은 전달되는 듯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제 나름의 추억에 적기 위해서 가끔씩 이렇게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가끔씩 이렇게 사진첩들을 자주 보곤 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 사진첩을 보는데 한 장의 사진이 눈에 들어왔어요. 20대 후반에 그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던 시절에 단기 선교에서 찍은 사진인데 기도하는 모습이었거든요. 근데 그 모습이 좀 사진에서 볼 때는, 지금 볼 때는 좀 다소 촌스러운 모습이었어요. 검은색 칠부 바지에 위에는 오렌지색 반팔 티셔츠, 그리고 민자도 아니고 이렇게 레터링이 되어 있는, 땀이 범벅된 모습으로 기도하고요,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하는 모습, 촌스러워 보였어요. 지금 봐도 촌스러워 보였어요. 근데 그때 이 모습, 그 사진을 보는데 그때 내가 참 순수했구나, 예수님만 있으면 되었지 라는 그때 감정을 사진을 통해서 알 수 있었어요. 근데 그 사진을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가지고 PPT 준비를 못했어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 사진이 있었는데 어디 있는지 아무리 찾아도 없더라고요. 근데 그 사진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눈물이 맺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일까요? 지금의 저는 그때보다 성경에 대한 지식과 신학적인 견해가 더 넓고 깊어졌으며 더 많은 사역들을 감당하고요, 더 많은 역할들을 감당해 내었지만 제 마음 한구석에는 왠지 모를 허전함이 있었던 거였습니다. 그때부터 제 마음은 저에게 이렇게 질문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지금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있을까? 나는 지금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있을까? 이 질문을 마음속에 되뇌이는데 설교 원고를 써내려갈 수가 없었어요. 한동안 타이핑을 할 수 없어서 가만히 앉아 스스로에게 또 물어봅니다. 지금 난 주님을 정말 사랑하고 있는가?
이 질문이 제 마음속에 끊임없이 되뇌고 있는데 오늘 요한계시록 2장의 말씀이 제 마음속으로 훅 들어오는 거예요. 오늘 2장 말씀은 예수님께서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보내고 계십니다. 자, 1절 말씀이에요. 자, 시작.
너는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이렇게 써라. 오른손에 일곱 별을 잡으시고 일곱 금촛대 사이로 다니시는 이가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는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이렇게 써라. 오른손에 일곱 별을 잡으시고 일곱 금촛대 사이로 다니시는 이가 이렇게 말씀하신다. 여러분, 마치 헨델의 메시아 중 할렐루야의 곡이 BGM으로 깔려야 듯한 서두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예수님 말씀은요, 칭찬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자, 2절 3절입니다. 시작.
너는 내 행실과 네 수고와 네 인내를 안다. 또 네가 악한 사람들을 참지 못하는 것과 자칭 사도라고 하는 사람들을 시험해 그들이 사도가 아니라 가짜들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을 안다.
또 네가 인내하는 것과 내 이름을 위해 수고하되 게으르지 않다는 것을 내가 안다. 여러분, 이거 대단한 겁니다. 믿음과 진리를 지키고요, 헌신하며 인내까지. 자, 이러한 교회는요, 거의 완벽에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지금으로 말하면, 요즘으로 말하면요, 주일 예배 아주 잘 지킵니다. 그리고 성경 공부 빠지지 않아요. 그리고 제자 훈련 아주, 그리고 선교, 구제, 이단에 대한 대처까지 철저한 교회였던 거였어요. 여러분, 당시 소아시아 지역에 있었던 교회가요, 다 그런 것은 아니었어요. 요한계시록은 요한계시록 2장, 3장 이 두 장에 걸쳐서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 당시에 소아시아는 지금의 터키 지역입니다. 유럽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일곱 교회라는 거는 여러 교회가 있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그 소아시아, 지금 터키를 기반한 그 유럽, 그리스까지 요 소아시아 지역의 일곱 교회가 상징적인 교회였어요. 자, 이 교회 일곱 교회를 좀 소개하고 있는데 우리 잠깐 좀 살펴보면요. 자, 한번 볼까요? 여러분 이게 잘 보이나요? 아, 이게 사진을 크게 준비했는데 잘 보세요. 어머, 뭐 이게 다 빠지고 그러는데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에베소 교회가요. 여기 잘 보이시나요? 여기가 에베소 교회, 여기가 여기 터키 지역이에요. 여기가 지중해. 여기가 에베소 교회예요. 여기 보이나요? 잘 안 보이죠? 사진을 크게 했는데도 이게, 자, 에베소 교회. 그다음 두아디라, 에베소, 순서롭게 에베소, 서머나, 여기 버가모, 여기 페르가움이라는 이 단어가 성경에는 버가모로 나와 있어요. 그리고 두아디라, 이게 빌라델비아, 여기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요렇게 요렇게 일곱 교회, 이 소아시아, 당시에 소아시아, 여기가 터키 지역이에요. 여기 터키 지역이고요. 이 일곱 교회를 소개하고 있는데, 일곱 교회 우리 잠깐 보면, 자, 에베소 교회 칭찬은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읽어볼까요? 시작. 글자가 너무 작네요. 잘 보이나요? 아, 제가 이 글자를 크게 했는데 이게, 자, <laughs> 자 봅시다. 자, 칭찬은요, 수고와 인내, 거짓 사도를 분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에베소 교회가 2장 1절에 7절까지 오늘 본문이죠. 자, 책망은 처음 사랑을 버렸던 것을 책망받았어요. 권면과 약속은요, 회개하고 처음 행위를 회복하라. 이기는 자는 생명나무 열매를 먹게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는요, 서머나 교회예요. 자, 서머나 교회는 보이죠? 2절 계시록 2장 8절에 11절까지 소개하고 있는데요. 자, 칭찬은 뭐죠? 시작.
고난과 권투 속에서도
신실함을 유지했다는 거예요. 어떤 책망을 받았나요? 책망이 없는 유일한 교회 중 하나예요. 그럼 우리가 이 교회를 한번 살펴보면 좋겠는데, 근데 우리 이 주일 본문은요, 오늘 일곱 교회 중에서 에베소 교회 한 교회만 우리가 살펴볼 수 있어요. 다음 주는 이 <laughs> 계시록 7장 말씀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자, 유일한 교회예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저도 이 계시록 말씀을 참 좋아하는데 일곱 교회를 여러분들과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권면과 약속은 시작. 죽도록 충성하라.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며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세 번째 교회는요, 자, 버가모 교회예요. 아까 이게 페르가움이라 됐던 버가모 교회는 2장 12절에 17절까지 소개하고 있는데, 자, 칭찬은 어떤 칭찬이요? 보이나요? 적대적인 환경 속에서도 믿음을 굳게 지켰어요. 자, 책망은요, 발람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자를 용납했다는 거예요. 자, 권면과 약속은 회개하라. 이기는 자는 감추인 만나와 흰 돌 그리고 새 이름을 받게 될 것이다라고 권면과 약속을 하고 있죠. 자, 네 번째는요, 두아디라 교회예요. 두아디라 교회는 계시록 2장 18절에서 29절까지 소개하고 있는데, 자, 칭찬은 뭐죠? 시작.
사랑, 믿음, 봉사, 인내가 있었으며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았습니다.
네, 좋습니다. 책망은요?
자칭 선지가 이세벨을 용납하여 음행과 우상 숭배에 빠지게 했습니다.
자, 권면과 약속은 회개하고 끝까지 행하면 철장으로 다스리는 권세와 새복배를 주실 것이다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사데교회예요. 사데교회는 계시록 3장 1절에서 6절까지 소개하고 있는데, 자, 안 보이는 칭찬은요, 이름은 살았다 하는 교회였다고. 그리고 책망은 실상은 죽은 교회였으며 행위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했다는 것이 책망받았던 교회였어요. 권면과 약속은요, 회개하고 깨어있으라, 이기는 자는 흰옷을 입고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지지 않을 것이라는 권면과 약속을 받았어요. 자, 그 다음 빌라델비아 교회예요. 자, 빌라델비아 교회는 계시록 3장 7절에 13절까지 소개하고 있는데, 자, 칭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기는 자기는 도와 그 말씀을 지키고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으니.
자, 책망은요?
책망이 없는
자, 책망이 없는 두 번째 교회. 자, 첫 번째 교회는 어떤 교회였어요? 책망이 서머나 교회. 자, 두 번째 교회는 빌라델비아 교회예요. 그래, 우리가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를 좀 집중적으로 볼 필요도 있겠죠. 자, 권면과 약속은 한번 봅시다. 시작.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시니
하나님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할 것이다. 이렇게 권면과 약속을 하고 있어요. 자, 마지막 교회입니다. 마지막 교회는 라오디게아 교회예요. 라오디게아 교회는 칭찬은 칭찬이 없는 유일한 교회였어요. 자, 책망은요, 차지도 뜨겁지도 않은 미지근함과 영적 교만에 빠져 있었다. 권면과 약속은요, 문을 두드리시는 주님을 영접하라, 이기는 자는 그리스도와 함께 보좌에 앉게 될 것이다 라는 권면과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살펴본 거예요. 간단하게. 나중에 또 일곱 교회 보면 참 재밌어요. 또 라오디게아 교회는 왜 차지도 뜨겁지도 않는 이런 얘기도 막 라오디게아 여담인데, 라오디게아는 온천이 흘렀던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들 또 보면 참 재밌는데, 뭐 다시 아무튼 다시 우리 에베소 교회로 돌아왔어요. 지금 에베소 교회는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거의 완벽에 가까운 교회에 칭찬이 넘치다가 갑자기 주님이 목소리를 멈추시고 낮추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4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네가 내 책망할 것이 있으니 그것은 네가 첫사랑을 버린 것이라.
이 한 구절, 내가 첫사랑을 버린 것이다. 자, 이 말씀이요, 제 마음을 송두리째 흔들어 버렸어요. 내가 첫사랑을 버린 것이다란 말은요, 단순히 감정이 식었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만약 그랬다면 버렸다라고 하기보다는 잃어버렸다라는 표현이 더 옳은 표현이겠죠. 하지만 버렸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그 주님에 대한 사랑을 더 이상 중심에 두지 않았다라는 의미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를 가만히 돌아보니까 제가 그렇더라고요. 주님을 향한 설렘보다 더 말씀을 잘 전해야지, 더 사역을 잘 해야지라는 압박이 더 컸습니다. 영혼들을 사랑하는 것보다 평가받는 설교에 더 신경을 쓰고 예배의 감격은 뒤로 한 채 순서 순서마다 미흡하거나 빠진 것이 없는지 체크하고 있는 제 모습.
혹시 여러분 또 그런 적이 있나요? 기도는 하지만 마음은 멀리 있고, 찬양은 하지만 입술만 움직이고, 예배는 드리지만 감격과 눈물이 메말라버린, 바쁘지만 멀어지는 신앙. 그것이 바로 오늘 에베소 교회의 모습입니다. 또한 우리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를 향해 주님은요, 회복의 길을 제시하십니다. 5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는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생각해 보아 회개하고 처음에 행하던 일을 하라. 만일 그렇게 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네게로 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길 것이다.
자, 이 5절 말씀은 예수님이 처방전을 주신 거예요. 첫 번째 무슨 처방을 내리셨냐면, 먼저는 생각하라. 다시 말해 기억하라는 겁니다. 주님을 처음 만난 순간을 떠올리며 어디서부터 사랑이 식기 시작했는지 기억하고 생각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회개하라는 겁니다. 단순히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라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방향을 전환하는 것입니다. 가치와 우선순위를 바꾸는 것이죠. 내가 주님보다 더 사랑했던 것을 내려놓는 용기입니다. 세 번째는요, 처음 행위로 돌아가라는 겁니다. 처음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됩니다. 성경 말씀 읽기, 감사기도, 이웃사랑, 드리는 헌금과 헌신, 작은 순종이 사랑의 감정을 다시 일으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처방전은요, 쉽게 말해 3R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먼저는 기억하라, remember. 두 번째는 회개하라, repent. 세 번째는 돌아가라, 리턴. 자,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리멤버, 시작. Remember, repent, return. 여러분, 예수님은 이렇게 세 가지의 처방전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예수님은 처방전을 지어주시면서요, 엄중한 말씀도 함께 주셨는데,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길 것이다. 여러분, 여기서 촛대라는 것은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가장 간단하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임재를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교회, 그 교회는 어떤 교회예요? 무용지물이에요. 아무 쓸데기 없는 거예요. 아무 쓸데기 없는 거예요. 사역은 남아있는데 주님의 임재가 떠난 교회, 무서운 상황이 벌어집니다.
사랑이 없는 교회, 사랑 없는 교회는 교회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요, 고린도 교회를 향해 이런 고백을 한 적이 있었어요. 야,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요, 은사가 넘치는 교회였어요. 하나님의 그 성령의 은사가 넘치는 교회였어요. 방언이 넘치고요, 예언이 넘치고요, 믿음의 은사와 구제와 헌신, 신유의 은사가 넘쳐난 교회였는데, 그런 은사가 넘쳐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런 유익이 없다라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요, 고린도전서 13장에 이야기하고 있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만일 사람의 언어와 천사들의 말을 한다 할지라도 내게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징이나 소리나는 꽹과리와 같을 뿐입니다. 내가 만일 예언하는 은사를 가지고 있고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내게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만일 내가 가진 모든 것으로 남을 돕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내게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하나님은, 주님은 우리를 정죄하시면서 끝내지 않으세요. 뭐예요? 여러분, 만약에 주님이 우리를 정죄하고 끝냈다면 저는 예수 안 믿었을 것 같아요. 정죄하고 끝내지 않으세요. 여러분, 주님의 따뜻한 음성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그것이 7절 말씀입니다. 시작.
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이기는 사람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자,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이기는 사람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먹게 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문득 성경에 한 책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창세기 말씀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잃어버린 에덴 동산, 끊긴 생명나무, 다시 열리는 천국의 문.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자에게는요, 다시 영원한 생명과 기쁨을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만났던 그 자리를 기억하시나요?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이 그때입니다. 오늘 예배를 형식이 아니라 헌신으로, 기도를 의무가 아니라 사랑의 고백으로, 예수님이 내 사역의 이유가 아니라 내 삶의 중심으로, 주님은 오늘 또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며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얘야, 내가 너를 처음 사랑했듯이 너도 다시 나를 사랑하렴.
제가 나름 열심히 사역을 준비하고 예배를 준비하는데도 뭔가 모르게 주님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었던 기간이 있었습니다. 설교를 준비해도요, 기도를 해도 늘 마음 한구석에는 뭔가 부족하고 갈급함이 있었던 거죠. 그러다 어느 날 텅 빈 예배당에 와서 그냥 장의자에 앉아 있었어요. 아무것도 안 됐던 거예요. 기도도 되지 않고 말씀도 눈에 들어오지 않고 찬양도 그냥 그렇게 넋놓고 앉아 있는데 갑자기 한 찬양이 떠올랐어요. 오늘 또 나는 죽고 예수로 살기 원하네. 그래서 이 찬양을요 틀었는데 따라 부를 수가 없었어요. 눈물이 왈칵 쏟아지는 거예요. 내가 세상 속에서 넘어지고 자빠져도 세상과 싸우려는 그 모습을 주님은 다 알고 계신다고. 저도 모르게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니, 주님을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첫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방향 전환입니다. 다시 그 방향으로 걸어가면 우리는 주님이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그 진리를 기억하시면서 이 찬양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